안녕하십니까. 초중고생 디지털 격차 해소 및 역량 강화를 위한 디지털 새싹 캠프 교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시작할 교육은 인공지능 활용 문제 탐색 및 해결 과정이라는 과목인데, 인공지능 분야에서 가장 기본적인 기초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사용할 교구재는 마이크로비트 그리고 마퀸 플러스 V 버전 2.0이 되겠습니다. 고급이 있어요. 고급. 고급에는 또 함수, 배열, 문자열, 게임, 이미지, 핀, 시리얼 통신, 고급 제어 종류가 다양하게 많이 있어요. 약간 고급 기능들이 여기다 몰려 있습니다. 고급 기능들은 나중에 필요할 때 확인해 보도록 하고, 어쨌든 기본으로 계산, 확장 위에 있는 계산까지가 기본이고, 그 다음에 고급이 따로 있다라는 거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제 마이크로비트를 이용한 실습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간단한 실습부터 해볼 건데, 자, 왼쪽 첫 번째 무한 반복 아이콘 출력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이 블럭들이 어디 있을까요? 앞에서 보시면 기본 있죠? 기본. 앞에 기본으로 다시 가볼게요. 자, 기본에 보시면 수 출력, LED 출력, 아이콘 출력, 문자열 출력, LED 스크린 지우기, 무한 반복 있죠? 시작하면 무한 반복, 수 출력 이런 거, 아이콘 출력 전부 기본에 있죠? 그래서 기본에 있는 블럭들을 이용해서 무한 반복 블럭과 아이콘 출력 블럭을 가져옵니다. 아이콘 출력을 보시면 옆에 25개 LED 모양이 있는데 켜진 부분이 흰색으로 표시되죠? 그래서 아이콘 출력 옆에 그 25개 LED 이미지, 아이콘, LED 25개에 대한 아이콘을 클릭을 하시면 여러분들이 다양한 모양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 중에 마음에 드시는 걸 선택하면 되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웃는 얼굴 그리고 찡그린 얼굴 두 개를 연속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웃는 얼굴과 찡그린 얼굴, 이 두 개를 연속으로 무한 반복하게 됩니다. 그럼 어떻게 된다? 아까 말씀드렸던 마이크로비트 시뮬레이터에서 그 결과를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그 다음 그 옆에 중간에 있는 거는 뭐냐? 약간 기능을 또 추가시켜 보는 거죠. 중간에 일시중지라는 블럭을 끼워 넣습니다. 아이콘 출력해서 웃는 얼굴 표정 짓게 하고 일시중지해서 500ms, 그리고 아이콘 출력해서 찡그린 얼굴하고 일시중지해서 500ms를 넣어놨습니다. 끼워 넣었어요. 그러면 거기 옆에 500이라는 숫자를 클릭하게 되면 100, 200, 500, 뭐 1초, 10초 이렇게 메뉴가 나올 겁니다. 거기에 있는 거는 선택을 하면 되고 없으면 직접 클릭해서 입력하면 됩니다. 그런데 단위가 MS라고 되어 있죠? millisecond입니다. Millisecond가 뭐냐? 1초는 아시죠? 시, 분, 초 할 때 초. 그 초를 1000개로 쪼갠 게 millisecond입니다. 그래서 1000분의 1초가 millisecond예요. 그러면 500 millisecond입니다. 1초는 1000 millisecond입니다. 그러면 500 millisecond는 2분의 1초가 된다는 뜻입니다. 이해가시죠? 그럼 왼쪽 거는 웃는 표정을 지었다가 찡그린 표정으로 바로 바뀌면서 계속 반복되는 건데, 중간에 있는 두 번째 거는 웃는 표정을 지었다가 0.5초, 그죠? 2분의 1초를 기다렸다가 찡그린 얼굴을 하고 또 기다렸다가 0.5초 기다렸다가 다시 웃는 얼굴 하는 것을 반복하게 됩니다. 이해가시죠? 이런 식으로 반복이 될 수 있다. 그래서 일시 중지라는 것은 잠시 멈추는 거죠. 예. 여러분들이 원하는 만큼 시간을 넣어서 멈추게 할 수 있다라는 걸 말씀드립니다. 세 번째는 무한 반복인데, 일시 중지하고 아이콘 출력이 많이 들어가 있죠? 자, 다이아몬드 모양, 큰 다이아몬드 모양 일시중지 500ms. 두 번째 작은 다이아몬드 모양 200ms. 세 번째 큰 정사각형 모양 500ms. 마지막 네 번째 조그마한 정사각형 모양 100ms 해서 얘를 무한 반복하게 되면 마이크로비트의 25개 LED에 이 모양 그대로 지정된 시간만큼 멈췄다가 나타나고 멈췄다가 나타나고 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지금 바로 확인해 볼까요? 코딩해서. 네, 어렵지 않습니다.